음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프타입니다. 오늘 제가 오랜만에 방송을 찍은 드빌이죠. 오늘은 제가 드빌을 뭘 할 거냐면 뭐 그냥 뭐 댓글이 없어서 그냥 이거 그냥 푸르르가로 할 거야. 오늘은 뭐 글라시아 블리전을 한번 글라시아를 깔 건데 오늘 글라시아를 깔게요. 자, 갑니다. 자, 이름은 <clears throat> 뭐라고 지을까? 일단 까볼게요. 제발 육 점 영. 아, 오 점 칠. 어. 아우, 얘는 이제, 어. 음. 음, 음, 진화? 글라시아니까, 글라시, 글, 아. 얼음이라고 하자, 얼음. 엄? 어, 얼음, 얼음이 어때? 얼음이 딱, 얼음이 딱. <laughs> 이제 이 얼음이를 위하여, 뭐야? 이? 오라. 오! 이런 거 해줘야지. 제 파트너한테. 응? 오, 잠깐만. 야, 내 파트너인데. 음, 이걸 한, 새 오라. 땅에 오라. 바람에 오라. 딱 이렇게 하고. 다음은 데스리퍼. 밑에는 아, 그림자의 오라. 어, 일단 얘한테, 얘한테는 물이니까 물의 오라. 그리고 일단 얘를 먼저 어, 아모르의 축복. 아모르의 축복을 딱 세 번 씁니다. 먼저. 뜬, 뜨드든. 아까운데. 좀 아깝잖아. 이십칠 개니까. 어, 잠깐만. 이거 진동 끄고 한번 보여드려요. 어, 여러분. 장난이 없는데, 진짜 장난이? 얘 너무 멋있는데? 아, 맞다. 여러분, 먼저 할 때 육성시켜야 되는데, 육성. 아, 이 실수. 실수를 해버렸다. 이거를 일단 육상, 최상급 훈련. 기다리고 있었어요. 뜬, 뜨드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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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와, 잠깐만, 이거 너무 센데? 잘 키운 것 같아. 잘 키운 것 같죠? 일단은 생각 분노의 일격하고, 아, 잼. 체력의 잼. 방어력의 잼 이거 하고, 공격력의 잼. 크, 얘한테 하고, 크. 그리고 얘는 얼음의 오라 당연히 해줘야 되겠죠, 여러분. 뭐야, 이건. 우리는, 아, 돈이 좀 필요하네. 각인을 좀 할까요? 해볼까요? 얼음, 이게 얼음인가? 뭐야. 설마 얼음 아직 없는 건 아니겠죠? 잠깐만요. 바람, 그림자. 좀 가까운 이걸로 해줘야지. 음, 얼음이 없네. 미안하다. 뭐 이건. 그리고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아모르의 축복을 또 세 번 써줘야 돼요. 이렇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. 그 여러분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? 한 번 더 써줘야죠. 와, 이거, 야, 잠만. <laughs> 이거 몇 렙이야? 잠깐만. 안 좋은 것 같은데? 한 삼십사 렙이면 이 정도, 삼십삼 렙이면 이 정도 좋은 거예요? 모르겠네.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라고 뜨면은 데르사의 축복이죠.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. 빨리 그냥 넘어갈게요. 여러분, 일단 데르사의 축복은 무제한으로 쓸 수 있지만 이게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오십 개 딱 남길게요. 사십일 딱 되고, 이 정도면 센 거 맞죠? 일단 제가 문장도 했어요. 문장, 방, 방어력의 문장, 공격력의 문장, 방어의 문장, 이거 어쨌든 방어력의 문장 이런 것도 했고, 마미야의 축복을 합시다. 많은데 어차피 투맥스 <clears throat> 이거 쓰고 딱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드래곤의 축복. 잠깐만요. 그냥 이거 하나 쓸게요. 이거 되게 많이 썼는데. 그 이것도 해놨어요. 제가 얘 불로 불로. 그리고 이걸로 합시다. 이제 대사 축복 딱 다섯 개 쓰고 얘가 얼마나 강한지 한번 해볼게요.
빨리 없애고 빨리 합시다. 빨리 끝냅시다. 빨리 끝냅시다. 빨리 빨리. 빨리 끝낼게요. 빨리 끝낼게요. 자, 이제 마지막 한 개만 쓰면은 됩니다. 네, 내가 너에게 얼마나 많은 테르사의 축복을 썼는데. 레벨 max. 둔. 와, 이 정도면은 센 건가? 그리고 네, 여러분, 제가 이 드래곤이 얼마나 센지 한번 봐야 되죠. 봐야 되겠죠? 자, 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. 저기요? 저기요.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? 여러분, 이 정도면 제, 제 거 좀 잘 키운 거 아닌가요? 칠백 가까이 캤는데. 다시 할게요. 제가 안 한 게 있어. 응, 제가 안 한 게 있는데. 아이템에서 이거 레어를 이게 더 좋겠죠, 아무래도. 이거를 하나 장착해보고 됐다. 이렇게 가면 한 번 마지막으로 막판입니다. 어이 허이, 저기요. 네, 제가 님을 이길 수는 없을 거예요. 네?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 된다는 거죠. 약한이 없나? 예, 뭐가요, 뭐가요? 전 센이랑 또 붙어야지 이 드래곤이 엄청나게 어, 성장을 해야 된다는 얘기하세요. 괜찮아요. 한 번 더 가. 넌 할 수 있어. 제 드래곤은 뭐가 불만인 겁니까? 예? 제 드래곤은 엄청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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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키웠다고요! 제 드래곤을, 제 드래곤은 누구보다 더 아주 잘 키웠단 말이에요! 야, 누가 괴롭혔어? 아니, 일로 와봐. 누가 괴롭혔어? 빨리 말해봐. 아니, 누가 괴롭혔냐고! 빨리 말해! 너가 할 때 와야지. 누가 괴롭혔어? 빨리 말해! 혼내줄 테니까. 응? 누가 괴롭혔냐고! 형님이, 어? 어.
잠깐만, 근데 여러분, 진짜 얘는 사십구 렙이고 얘는 왜 오십 렙인데? 잠깐만요. 뭐 때문에 그래? 그래, 이 형도 묵살퇴 할 수 있는 거다. 아니, 이거 사기 아니냐고! 와, 사십팔 개나 걸렸네. 여러분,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드비를 한 건데, 근데 아시죠? 제가 오랜만에 드비를 한 건데, 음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끝!